안녕하세요, 새독입니다. 뭔가 오랜만에 영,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 왜일까요? <laughs> 저는 오늘 야심차게 준비했다가 네 번이나 촬영을 다시 했던 이 메이크업 들고 왔는데요. 제목을 붙여보자면 쿨톤이 할 수 있는 중안부 줄이는 팁을 담은 중안부 줄이는 팁을 담은 말이 맞나? 어쨌든 그 메이크업입니다. 뭔가 조금 맑고 깨끗하면서 그러면서 메이크업 포인트는 여러 가지 가지고 있어서 조금 청순하지만 화려한 느낌의 메이크업이거든요. <laughs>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고고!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이 영상을 사실 지금 네 번째 찍는 거거든요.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몇 번 찍다가 어쨌든 계속 시작해봅시다. 오늘 렌즈는 요거 껴줄 거거든요. 요거? 이게 뭐냐면 제마워 원데이 프레이야 렌즈예요. 요거 껴줄게요. 렌즈 직경을 조금 큰 직경을 써주시면 좀 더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제가 요즘에는 계속 초코 색깔 렌즈만 끼다가 요거 렌즈 한번 껴봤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데일리로 쓰기에도 진짜 무리가 없을 정도로 예뻐서 오! 예쁘다! <laughs> 카메라에 비치, 비쳤을 때가 더 예쁘네요. 이거를 이렇게 껴주고 <clears throat> 간단하게 스킨케어를 해줄게요. 패드로 얼굴을 살짝 닦아주고, 제가 카메라를 설정을 좀 만졌거든요. 막 좀 더 잘 찍어보려고 이것저것 만졌는데 오히려 그게 독이 돼서 되게 색감도 하나도 안 잡히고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냥 휴대폰으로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충 발라줬으면 오늘은 중안부 줄이는 꿀팁을 겸비한 겟레디윗미거든요. 마트 선크림 바르면서 이제 톤업 크림 섞어주는 거거든요. 톤업 크림은 아니고 사실 파운데이션인데 요거 아멜리 백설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이게 그냥, 그냥 발랐을 때는 사실 제 얼굴 피부톤에 조금 너무 많이 밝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선크림 아무거나 섞어서 일 대일 비율로 섞어가지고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운 커버, 음, 톤업이 될 수 있어요. 나갈 때 선크림 꼭 발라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약간 톤업 기능을 좀 추가해주는 거죠. 톤업 선크림도 사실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입자가 가볍고 자연스러워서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톤업 크림 발라주고 왔고 쿠션 써줄게요. 쿠션 항상 쓰는 요거 바닐라코 얼티밋 화이트 십칠 호 페어입니다. 바닐라코에 사실 이 화이트 쿠션 유명하잖아요.
처음 써봤을 때는 이거 왜 유명하지? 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속력도 너무 좋고 이게 기초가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을 때 지속력이나 무너짐 이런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픽싱도 되게 좋고. 그래서 음 이거 이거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제 피부 타입이 건성이신 분들한테는 잘 안 맞을 것 같고 수부지, 음, 수부지나 약간 지복합성 분들한테 좀 추천드려요. 피부 표현은 전체적으로 매트하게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줬으면 <laughs> 이제 컨실러를 써줄 건데요. 컨실러는 항상 쓰는 거. 뭐, 뭐 나갈 때는 항상 이걸로만 쓰는 거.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삼 번 코렉트업 베이지 컬러입니다. 저는 보통 나갈 때 다른 데 솔직히 커버를 많이 하지는 않고 여기 다크서클 부분이 많이 푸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여기 분홍 색깔 이걸로 여기만 이렇게 커버해주는 편이에요. 다크서클도 그렇고 눈 밑에 이런 핏줄이 되게 파랗게 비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꼭 잡아주는 편입니다. 음. 어제는 날씨가 되게 따뜻하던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어제는 너무 따뜻해서 롱패딩 입고 나가니까 너무 더웠어. 땀이 날 정도로 더웠어요. 제가 요즘 더위를 좀 많이 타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커버를 해줬으면 음. 중안부 줄이는 꿀팁 중에 중안부 자체를 줄이는 것보다도 눈 쪽으로 시선을 강조시켜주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T존을 살짝 밝혀줄 겁니다. 이런 밝은 색깔, 저는 흰 색깔 컨실러 사용할 건데 밝은 컨실러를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여기 눈 위에 T자 그려주고 그대로 블렌딩 시켜줘요. 중안부를 줄이는 꿀팁도 뭐 많이 있지만 그것보다 눈으로 시선을 좀 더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훨씬 더 중안부나 아래쪽으로 시선이 덜 가기 때문에 이게 상대적으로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밝혀줬으면 가볍게 파우더로 쓸어줄게요. 파우더는 그냥 흰 색깔 루스 파우더. 그리고는 contouring을 먼저 해줄게요. contour를 할 때 콧볼의 양감을 살짝 줄여주는 느낌으로만 코 쉐딩을 해줄 거거든요. 코 부분에 제가 코가 되게 큰, 크고 퍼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코를 살짝 올망졸망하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코끝이 여기까지 코끝인데 여기까지 코끝처럼 이제 여기를 한번 끊어주세요. 왜냐하면 그러면 코가 짧아 보이고 그러면 중안부가 더 짧아지니까. 그럼 여기를 끊어줬으니까 여기의 느낌도 죽여줍니다. 콧볼도 살짝 터치를 해서 똑같이 코가 짧아 보이게 해줍니다. 그리고 남은 양으로 살짝 올라오는 거예요. 반대쪽도 이렇게 해줍니다. 음, 코가 좀 더 입체감 있고 올망졸망해졌죠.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좀 더 진한 컬러로 끝이랑 콧볼만 살짝 잡아줄게요. 콧볼 여기, 그리고 코끝 여기를 살짝 이렇게 <clears throat> 해줬으면 코 쉐딩은 이렇게만 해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은 중안부가 짧아 보이기 위해서 중안부가 짧아 보이려면 시선을 눈 쪽으로 끌어올려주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눈썹의 힘은 최대한 빼주는 게 좋습니다. 조금 밝은 컬러로 연하게 그려줄 거예요. 제가 원래도 눈 앞이 좀 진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눈 앞쪽보다 눈 뒤쪽을 좀 더 진하게 그려주세요. 얼굴의 가로 길이를 늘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눈썹도 끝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진하게 그려줄 거예요. 어차피 눈 화장도 진하게 할 거라서, 진하게, 눈 화장도 길게 뺄 거라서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길게 그려줍니다. 다음에 섀도우 작업 들어가 줄 건데 섀도우는 요거 쓸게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십사 번 한남동 아뜰리에 요거입니다. 요거 중에서 그냥 사실 밝은 것만 쓸 거예요, 오늘. 요거, 요거랑 요거 섞어서 눈 두덩이랑 눈 아래쪽에 한번 깔아줄게요. 요렇게? <laughs> 거의 티가 안 나. 요렇게 깔아줬으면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요거, 요 컬러랑 요 컬러랑 섞어서 거의 눈 아이라인 그려, 그리는 영역에다가만 깔아줄게요. 얇게 깔아줄 겁니다. 이렇게 살짝만 해줬으면 가로 섀도우는 끝! 그리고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요. 애교살 항상 그리는 거 어디 갔어? 투크 워터프루프 슬림 아이라이너 도화살몬 컬러인데요. 보시면 되게 균일하게 그려지거든요. 균일하고 약간 뭐랄까 커버력이 좀 있어요. 되게 얇게 밀착되면서 커버력 있게 그려지는 펜슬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웃은 다음에 이렇게 이 부분 전체 다 깔아줄게요. 중안부를 줄이려면 눈을 아래쪽으로 확 확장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사실 눈에 이렇게 얼굴의 중심? 여기, 여기 부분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어, 방법이 사실 많이 없잖아요. 여기 뭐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래가지고 볼터치나 눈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조금 더 확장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은 애교살을 한쪽만 먼저 다 해봐서 얼마나 중안부가 줄어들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를 이렇게 다 깔아줬으면 요거, 요거는 삐아의 어, 그냥 애교살 라이너인데 요걸로 애교살 라인에 한번 그려줍니다. 눈을 가로로 확장시켜줄 거라서 여기 끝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그리셔도 괜찮아요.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을 되게 아래쪽으로, 눈 아래쪽에 많이 힘 빼고 블렌딩 이렇게만 그려줘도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더 <laughs> 짧아 보이지 않나요? 음.
이렇게 해줬으면 눈 밑트임이랑 뒤트임을 같이 해줄 건데요. 그거는 요거 뮤드 리파인드 미 펜슬 라이너 오 호 진저 브라운 요 컬러로 눈을 요렇게 봤을 때 눈을 요렇게 봤을 때 여기 가로 부분을 요렇게 바로 요렇게 빼줍니다. 보이시나요? 요렇게. 그리고는 여기 이쪽도 메꿔줄게요. 요렇게. 그리고 아이라인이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눈이 좀 더 올라가 보이면서 여기 중안부 여백이 더 많아 보여요. 그래가지고 아이라인을 내려줄 겁니다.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면 애교살 메이크업은 끝이거든요. 이쪽 부분이 되게 줄어들었죠? <laughs> 말이 안 나와. 이쪽 부분이 줄어들었죠? 음, 반대쪽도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반대쪽까지 해주고 왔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여기 눈두덩이도 되게 길어 보이고 중안부는 더 짧아 보여요. 음, 어떤가요? <laughs> 그리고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clears throat> 아이라인은 요거 아니다. 똑같이 생겼어. 이거 다이소 이거. 요거 써줄 거거든요. 아이라이너 머지 렛츠 픽싱 슬림 젤 아이라이너 삼 호 브라운 쿼츠. 이걸로 아까 그려주었던 아이라이너의 스케치 위에다가 그려줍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그려주었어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조금 진한 컬러로 덮으면 눈 아까 드, 이렇게 눈 아이라인과 눈 여기 삼각존이 조금 떠 보일 수 있거든요. 여기를 조금 더 진한 섀도우로 잡아줄 건데 요거 써줄 거예요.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펜슬 아이라이너 애쉬 모브 컬러. 요걸로 눈 끝쪽을 잡아줍니다. 보이시나요? 오, 훨씬 괜찮아. 그리고는 컬링 해주고, 그리고 요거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눈을 되게 가로로 강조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눈 강조, 그리고 가로 길이 강조 이렇게 중요하거든요. 속눈썹을 조금 블랙 컬러로 또렷하게 마스카라를 칠해줄게요. 이 마스카라는 진짜 제가 엄청 많이 썼어요. 한 다섯 통은 썼을 거예요. 이거 쓰는데 이게 진짜 좋은 점이 아, 잘 안 지워져. 그리고 컬링 고정력이 되게 좋은 마스카라거든요. 뭐냐면 페리페라, 페리페라 잉크 올블랙 카라인데 얘가 진짜 컬 지속력이 너무 좋고 안 지워져서 진짜 진짜 많이 썼습니다. 패키지가 이거 핑크 색깔 패키지가 아니었을 때부터 써가지고 <laughs> 되게 좋아요. 추천드려요. 특히 무쌍이시거나 저처럼 속눈썹이 얇아서 속눈썹 컬이 잘 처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요거.
아래쪽에도 발라주고 올게요. 속눈썹까지 해줬으면 펄을 발라줍시다. 펄은 요거 발라줄 거거든요. 컬러그램 잉크 영롱 섀도우 쿨핑 종결 요거입니다. 요거 진짜 다 좋은데 다 좋고 너무너무 잘 쓰는 데일리 펄 아이템인데 이게 요만큼 남았잖아요. 남았는데 여기 잘 안 묻어나와요. 거의 다 썼어. 이게 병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눈 앞머리 쪽 그리고 눈 중간 이렇게 중간까지만 이렇게 발라주고 눈 두덩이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줬으면 눈화장은 끝입니다. 그리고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요거 발라줄게요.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십이 호 날씨요정 등극해 컬러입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발라주는데 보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을 강조시켜줘야 돼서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위쪽을, 위쪽으로 살짝 올라붙게 이렇게 영역에다가 블러셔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하나 꿀팁이 있는데 요거 아까 썼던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 있잖아요. 이거를 블러셔 묻혀서 이렇게 발라주고 코 아까 쉐딩했던 부분에 발라주고 블러셔로 코를 한번 끊어줄 거예요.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코가 끊어지거든요. 약간 블러셔를 올린 듯하게 음, 이렇게 하면은 중안부가 훨씬 짧아 보입니다. 음. 위에 하나 더 발라줄 건데 레이어드해서 발라줄 건데 이거는 에뛰드, 에뛰드 쿠키 블러셔 그레이프, 핑크 그레이프 후르츠? 이게 지금 여기 째, 째져가지고 안 보이는데 그레이프 후르츠 컬러거든요. 이거는 제가 기억나는 게 저 고등학생 때인가? 첫 블러셔를 샀는데 이걸로 샀었어요. 이거 블러셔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로 샀는데 생각나서 한 번 더 샀습니다. 어, 예뻐! 이거를 코끝에도 살짝만, 턱끝에도 살짝만 이렇게 발라줍니다. 음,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요. 이제 하이라이터 발라주고 그다음에 눈 밑에 점도 찍어서 눈 밑에 점을 찍으면 좀 더 중안부가 이렇게 탁 잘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점 찍는 것도 은근 중요합니다. 하이라이터 요거 써줄게요. 요거는 코끝이 여기잖아요. 근데 조금 더 위에 여기다가 발라줘요. 여기가 내 코끝이다 라고 트릭을 주는 거죠. 요렇게. 오, 예뻐. 여기 위에도 오, 이렇게 발라주고 하이라이터도, 하이라이터도 여기 눈 아래쪽에, 바로 눈 아래쪽에 있는 광대에다가 발라줘서 똑같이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 줄 거거든요. 이쪽도 이 부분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턱이나 이런 데는 발라주지 않을게요.
이렇게 점을 찍어줄 거고요. 그리고는 립을 발라줄 건데 립도 중요해요. <laughs> 입술을 너무 진하게 가시면 안 됩니다. 조금 연하고 자연스러운 컬러로 입술 자체의 존재감을 살짝 죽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시선이 위로, 눈 쪽으로 집중되도록 일단은 쿠션으로 살짝 입술 색을 죽여볼게요. 제가 입술 색이 좀 진한 편이어가지고 입술이 게다가 푸른빛이 좀 많이 돌아요. 그래가지고 입술 색을 꼭 죽여줍니다. 이렇게 죽여줬으면 이거 발라줄 건데 얘는 크리니크 베이지 팝 립스틱이거든요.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인데 되게 컬러가 예쁘지 않나요? 이게 근데 립에 올렸을 때는 좀 연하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컬러로밖에 쓰지 못하는데 볼이나 이런 데 얹으면 너무너무 예쁜 컬러예요. 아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저처럼 입술이 되게 푸른빛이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진짜 좋아요. 이게 푸른빛을 싹 잡아줘서 되게 좋은 베이스 컬러입니다. 이거 발라줬으면 입술 안쪽에 뭐 바르지? 이거 발라볼게요. 삐아의 모브보틀 컬러거든요. 이게 되게 다른 분들이 되게 인생템으로 많이들 추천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정도까지 저의 추천템은 아닙니다. 아니, 찰떡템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름 쿨 톤 분들이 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아, 썸머보틀입니다. 어? 바르고 보니까 너무 예쁜데? 이렇게 했으면 중안부 줄이는 메이크업 쿨 톤 버전 완성입니다. 음, 머리도 하고 올게요. 저는 이렇게 대충 해줬으면 오늘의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중안부 줄이는 메이크업과 함께 이제 겟레디윗미를 준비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잘 감상하셨나요? <laughs> 저희는 늦지 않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